나오시면 나오셔야 됩니다. 어디 있습니까? 3, 2, 1. 자, 해병대 없는 걸로 하겠습니다. 너는 군대 안 갔잖아. 네, 좋아요. 자, 그러면 자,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박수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제가 박수 준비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? 박수 준비하면 야, 누가 야 이렇게 귀엽게 하는데 오늘은 좀 크게 하셔야 돼요. 양손으로 쫙 펴면서 얍 이렇게 할게요. 자, 준비. 박수 준비. 박수 준비. 지금부터 위아래로 박수 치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 이러면서 군가합니다. 사나이로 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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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 근데 군가를 불렀는데 어떻게 여성분들이 더 잘하세요? 이게 무슨 일입니까? 그럼 남자분들은 안 하고 아무도 안 하고, 그러면 여자들만 박수 준비할게요. 여자들만. 자, 여성분들만 박수 준비. 여자분들 다 할 줄 아시잖아요. 한 번 더 박수 준비. 지금부터 박수 시작. 여자로 시작. 여자로 헤이 헤이 많다만 hey hey hey. 그렇죠. 스톱. 이 와중에 오늘 나와서 오늘 아싸 오늘 저녁밥 안 차려도 된다 하시는 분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. 자, 오늘 우리 박수 여기 1번입니다. 몇 번? 1번이요. 자, 그러면 이 저를 좀 따라해 주세요. 자, 왼쪽 손 듭니다. 왼쪽 손. 왼쪽 손 들고 이렇게 앞에 제 손 앞에 딱 놓고 오른손으로 내 손뼉 치고 옆 사람 손뼉 치고 준비 시작. 하나 둘 셋 넷. 하나 둘 셋 넷. 하나 둘 셋 넷. 이러면서 동요 부를게요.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. 다 같이. 아빠 곰은, 엄마 곰은, 날씬한 애기 곰은
관계자분이시죠?
에?
관계자분이세요?
아니요.
아, 그 앞에서 계시면 안 되죠.
으쓱 으쓱 잘한다. 스톱. 자, 이거 치니까 우리가 옛날 생각 많이 나잖아요. 자, 그러면 우리가 사람 살면서 동안을 지키는 게 아니라 동심을 지키는 거라고.